우한 안녕. 어? 오늘 날씨 왜 이러지? 지금 체크인하러 가고 있습니다. 대련으로 출발이다. 와, 진짜 오랜만에 비행기 타요. 와, 저 지금 대련에 도착했어요. 와, 우한보다는 엄청 시원해요. 그리고 여기 해산물이 진짜 많대요. 사실은 제가 여기 온 이유가 대련 소개하는 그런 영상을 찍어야 돼서 저를 초청해서 제가 오게 됐거든요. 근데 너무 좋은 기회인 것 같고 저도 막 여행하는 거 좋아하니까 당연히 거절을 못했죠. 지금 짐 내려놓고 저녁밥 먹는다고 그래서 어, 일단 지금 내려왔어요. 아, 오늘 저녁에 해산물 먹는다고 그랬는데 아, 너무 기대되는데요. 너무 많은데? 이거 어떻게 다 먹지? 아, 근데 진짜 맛있어 보여요. 이거 보이시나요? 전복도 있어요. 이거는 뭘까요? 지금, 지금 씻고 이제 이- 일어났는데 어, 이렇게 여섯 시 오십구 분이에요. 일곱 시인데 이제 아침 조식 먹으러 가고 있습니다. 아, 근데 여기 침대 진짜 너무 푹신하더라고요. 진짜 잠을 엄청 잘 잤어요. 방금 전에 스텝 카드를 받았는데 제가 게스트라고 이걸로 다시 바꿔줬어요. 이렇게 贵宾이 게스트라는 뜻이거든요. 그래서 다시 받았는데 기분이 너무 좋아요. 대련을 대표하는 이런 선물도 받았어요. 이따가 <laughs> 호텔에 들어가면 한번 뜯어볼게요. 버스를 타고 첫 번째 일정 동물원에 가볼 거예요. 지금 대련森林动物园에 왔어요. 대련의 동물원에 왔는데 여러분 뒤에 보이시나요? 이렇게 그 홍학들이 있어요. 아니야, <laughs> 앞에 정말 옆에 카메라가 이렇게 들이미니까 아, 살짝 좀 민망한데요? 지금 다 저, 저만 찍고 있어요. Oh my god. 지금 팬더 보러 가고 있어요. 아, 여기서도 팬더를 볼 수 있다니 너무 좋네요. 저번에 청도에서 처-, 팬더를 봤을 때 너무 귀엽거든요. 아, 오늘도 오랜만에 팬더랑 인사를 할 수 있게 됐네요. 여러분 보이시나요? 이 친구가 페이후래요. 얘가 작은 거라고? 존나 큰데? 아, 너무 귀여워. 우리 집 설계 같다. 야, 너구리 같아. 너구리 같아. 어, 일로 온다. 지금 밥 먹으려고 이렇게 따라서 가고 있어요. 너무 웃기지 않나요? 아, 너무 귀엽다.
당근만 골라서 안 먹는 건가? 나랑 똑같네. 나도 당근 싫어하는데. 아, 귀여워. 아, 너무 느릿느릿해. 아, 또 녹았어. 아이고, 아이고, 간지러워.
无论他吃东西也好，还是他正常睡觉也好，你都会觉得他在看着你。
시.
希望你们能喜欢啊，嗯，这是给咱们的 礼物，OK。
아, 谢谢. 저 이거 받았어요. 귀엽지 않아요? 아, 귀여워. 아, 너무 귀엽다. 얘를 안고 자면 진짜 잠 잘 올 것 같아. 아, 관심 받는 거는 좋은데 이렇게 <laughs> 큰 관심 받으니까 지금 살짝 피곤함이 몰려오고 있어요.
七个啊，包包括司机 都在内的。
곰돌이는 너무 귀여운데 다른 사람들이 너무 느려요. 시간이 정해져 있는데 안 지키더라고요. 그래서 항상 제가 맨 앞에 있고 이제 사람들이 다 뒤에 있더라고요. 지금 기린 보러 간대요. 그래서 가서 막 직접 당근도 먹일 수 있고 막 이럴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. 삼 미터, 삼 점 오 미터인가? 어, 어떡해, 어떡해, 어떡해. 오! 어떡해. 와, 먹고 있어. 뜯고 있어. 아. 와, 진짜 먹고 있어. 대박, 대박. 야! 오! 대박. 벌써. 일로 와. 미쳤다, 미쳤다. 하이에나, 와! 지금 진짜 고기를 먹고 있어. 와, 근데 생각하는 것보다 너무 작은데? 야, 근데 귀엽게 생겼어. 호랑이 이렇게 가까이에서 본 게 처음인데? 무서워. 야, 어떻게 찌르면 어떡해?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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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먹었어, 먹었어, 먹었어. 근데 귀엽다. 그냥 고양이 같은데? 와, 와. 진짜 가볍게 뛴다. 아이고, 아이고, 맛있어. 지금 동물원 구경 다 했어요. 이제 밥 먹으러 갈 것 같은데 여기 해산물 먹을 것 같아요. 지금 점심밥을 다 먹었어요. 와, 진짜 너무 많이 챙겨주셔서 진짜 엄청 배불러요. 지금은 엄청 오래된 트램 타러 갈 거예요.
네, 한 이십 분 정도 탄다는데 지금 내려가야 해서 이따가 봐요. 트램이 오고 있어요. 이거 엄청 오래된 트램, 트램이래요. 근데 여기에 있는 트램들이 다 타는데 일 원밖에 안 한다고 하더라고요.
然后他鼓励我，你去打个招呼啊，然 后去打个招呼。
저 터키 친구랑 이제 영상 찍으려고 해야 하는데 아, 이제 영상 어떻게 찍어야 할지 지금 토론하고 있거든요.
你好，小姐 姐，你第 一次坐 动车吗？
여러분, 저 지금 미스터 선샤인 찍는 것 같지 않나요? 아, 이병헌 언제 오지?
Light kites, sapphire, clear skies, whipped cream, cherry pies. Ooh, every year right around June twenty-first. Yeah.
여기가 세계 뮤지컬 문화 박물관이래요. 그래서 여기 들어가가지고 한번 볼 거라는데 제가 살짝 밖에서 봤거든요. 와, 안쪽에 진짜 외국처럼 돼 있어요. 여기에 제가 있어요. 오, 잘 찍혔다. 최고, 최고. 여러분, 저 유럽에 왔어요. <laughs>
Where the evening walks the fireflies with the twinkling of secrets, whispering
多项殊荣的城市。大连。
저 용띠예요. 귀엽죠? 쓴다고?
I slip in my swimsuit, diving head first. Everything's coming up
와, 대박. 好难啊. 뭐 알아보실까봐 이거 개예요. <laughs> 개입니다. 내, 내 이름을 사탕으로 만들자고. 대박.
Blowing hair through the wind as we're spinning. Watercolor
음.
的一个礼物。我们博物馆呢。
아는 노래인 것 같은데요.
Finally swaying in the sunshine. Oh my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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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it's looking so fine. Divine.
的一个创建的一个历史。
지금 박물관에서 다 보고 나왔어요. 이제 배 타러 갈 것 같은데, 네, 기대가 되네요. 아, 다리가 너무 아파요. 괜히 힐 신고 왔다. 이럴 줄 알았으면 그냥 신발 신고 올 걸. 나만 힐 신었더라고.
整体建造，然后包括我们采用了像这种呃。
와, 진짜 방금 전에 둘기들이 계속 날아다니고 저 진짜 둘기들한테 테러 당할 뻔했어요. 다행히 제가 피해가지고 당하진 않았지만 이게, 이게 배거든요. 근데 사람이 젖는 줄 알고 되게 신났는데 알고 봤더니 모터가 달려있더라고요. 날씨 너무 좋네요.
嗯，给你一个惊喜。
네네네네.
呃，那你会怎么向朋友推荐大连？
저 약간 놀이공원에 온 느낌이에요.
可以做一些手是什么？
와. 아, 좀 뽀뽀를 진하게 하시네. 와, 날씨 너무 좋다. 잘 놀다가 갑니다. 네, 아주 이쁜 동네네요. 오늘은 여기서 저녁밥을 먹을 것 같아요. <laughs> 옆에, 옆에 바다예요. 여러분 뒤에 보이시나요? 안 보이네? 어? 뒤에 보이시나요? 바다예요. 와, 바다 엄청 오랜만이네요. 여기 와서 맨날 맛있는 것만 먹는 것 같아요. 여기 와서 진짜 똥배가 엄청 튀어나왔거든요. 돌아가서 다이어트 해야겠어요.
有点干哦，有点干哦。